근데 웃긴 게 아빠 가지를 했는데 저 제일 큰 나무는 가지를
베이브들 뒤돌아볼까?
아, 동영상이야?
안 쳐. 저 제일 큰 나무는 가지를 안 쳐.
이거 카메라 언제 들고 왔어, 아빠가?
아, 저 큰 나무는 어떻게 하는 거야?
아니, 항상 그냥 주머니에 넣고 다니나?
저 큰 나무는 어떻게 아빠?
몰라.
소나무가 뭘 어떻게?
아니, 아빠가 그 가만히 냅두면 뿌리가 주차장 그 위를 뚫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가지를 치는 거라 했는데 저 큰 나무는 가지도 안 치잖아. 그거 제일 큰데.
1호차가 분수대 22분. 6분 남았어.
이제 가야 될 것 같은데 얘들아? 차 올 것 같아.
몇 살이야, 그럼? <laughs>
갈게.
그러면 오빠는? 곱철?
아, 진짜 팬들이 전화미.
뭐 가위바위보 하자. 맨 끝에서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다. 아, 왜?
알았어, 알았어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수성 뭐 성벽인가 본데.
그러니까
요새는 이 벽에다가 이거 쓰는 게 유행인가 봐요. 제주도에도 이런 거 많이 하잖아, 그치?
유나 가봤는지 모르겠다. 빛의 정원이랑.
제주도에 이렇게 전부 다 붙은 벽. 오빠랑 하민이랑 찍어, 그럼. 언니 같이 찍으세요.
나는 사진만 찍고.
저는 이제 넘어가면 집이거든요.
아, 어제 타면 안 되는데.
여기 진짜 가파라요.
타면 안 되는데.
부산 밑에 뭐가 있어? 부산 밑에 뭐가 있어?
치지 마, 하민아.
부산 밑에 뭐가 있어? 이거 못 이기면 레전드야, 전승.
라는 얘긴데.
얘들아, 오른쪽 봐봐, 오른쪽.
예.
차가 꽉 차 있잖아.
Oh, yes, that's right.
좀 꺼봐, 승민아.
That's bye bye.
아니, 잠깐만.
50초 남았어. 50초. 이거 봐. 49초.
더 모르는 거잖아.
너 애플리몬 썼으면 안 되지.
아니, 오빠 로션 줄 몰랐지. 아, 근데 가젯은 왜 안 돼? 2개 남았는데?
동영상인데.
아니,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잖아.
응.
맞, 나 이 표정은 안 돼. 마스크를 쓰고 해야 돼.
아니, 하지마, 하지마.
밑에를 보이면 충격적이야.
이상해졌어.
맛있지? 그냥 새우 같이 먹는 소스라고 하면. 내가 올려줄게, 짤 만든 거.
엄마가 만들었어?
덜어줄래. 앞에다가 이렇게 두 개 놓으면 또 웃기잖아. 아, 이게 고기 하수민아, 고기. 이게 엄마가 이거 볼로네제 소스거든, 이게 볼로네제.
근데 왜 전수민한테만?
볼로네제.
이 정도면 돼.
아니, 얘는 해산.
쟤는 먹을 게 많지 않아 그랬어.
아, 뜨거.
맛있네.
다음에 미디움을 되네. 괜찮아, 이 정도면. 고기는 원래 익혀서 먹으면 바보라 그랬어.
네.
너무 안
아니야, 이 정도 괜찮다고.
앞서도 맛있네. 앞서 맛있어.
랍스터를 혼자 다 먹어서 그렇지.
행복해?
올릴 거잖아.
포장용이야.
거짓말.
뷔페보다 난 좋은데?
오빠 자꾸.
긁지 마. 나 티라미수 너무 맛있다.
13대 0.
오빠가 좋은 캐릭터 줬잖아.
하민아, 그만 좀 해.
알았어, 알았어.
아니, 엄마가 불로속 떼가지고 오빠한테 불로속 당하고 있어.
오빠, 초콜릿 오빠한테 양보하고. 진주 초콜릿.